영진이 가면 길이 됩니다. 글로벌 영진.
영진, 영진, 영진.
영진전문대학교.
시군마다 지역 상권에 도움을 주기 위해 할인 혜택을 주는 지역 화폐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내년부터 발행 비용을 지원하지 않기로 하면서 발행 규모가 줄어들 위기에 놓였습니다. 선거 브로커 사건을 수사하는 경찰이 우범기 전주시장을 불러 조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초등학생들이 오는 10월부터 전북의 농촌으로 유학을 옵니다.
충청북도가 규제 완화 등 정부의 지원을 촉구하는 대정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규제로 인한 희생에 대해 정당한 보상을 해달라고 주장했습니다. 도심 빌라에서 대마를 재배해 판매하는 등 마약을 유통한 일당이 붙잡혔습니다. 추적이 어려운 텔레그램으로 거래했는데 마약을 유통하고 투약한 사람 모두 20, 30대 청년들이었습니다. 수확기에 비가 자주 내리면서 과수농가들의 피해가 큽니다. 탄저병 확산에 낙과 피해까지 추석을 앞두고 농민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 임대아파트 입주민들이 금리 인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업체가 임대보증금과 임대료까지 올렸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업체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는 입장인데 청주시가 중재를 위한 검토에 착수했습니다.
이게 다 너를 위한 거야.
이게 다 너를 위한 거야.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올해 극심한 폭염과 가뭄 등 어려운 기상 여건을 이겨내고 자란 벼의 첫 수확이 두서면 신전앞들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울산 지역 택시 운전자 10명 중 7명은 60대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월 울산 전국체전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 다음 달 1일 문수 실내 수영장을 시작으로 체육시설이 휴장에 들어갑니다. 2022 울주 해양레포츠 대축전 이틀째 행사가 진하해수욕장에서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늘 울산 시민과 함께 더 큰 행복을 키워갈 시간. 울산사랑 대표기업 SK이노베이션에서 현재 시각을 알려드립니다.